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리던 날, 이것도 제가 접한 팩트인데 동네 병원을 갔는데 이미 너무 상처가 크기 때문에 응급처치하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
음. 네. 음. 네네.
그래갖고 양산 부산대 병원을 갔는데, 그런데 그 동네 병원 갔을 때 당연히 권양숙 여사가 같이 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 네네.
없었습니다.
음.
양산 부산대 병원으로 옮겨진 다음에 그때서야 권양숙 여사가 나타났습니다.
네네.
그래서 그 전날 밤에 노무현 대통령이 때 검찰 저 조사받고 왔잖아요.
네.
그 가서 보니까 에? 자기 와이프가 자기 모르는 사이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했다라는 게 드러난 거니까 얼마나 이제 모욕감, 좌절감 뭐 그런 걸 느끼지 않았겠습니까?
음. 네네.
근데 그 옛, 옛날부터 권 여사는 부부싸움을 하면요, 그 광안리 있잖아요, 광안리.
네네.
광안리에 가갖고 밤샌대요. 거기서 술도 한잔 하시고.
음, 음. 음, 음.
그러니까 그날도 그러고 있다가 아침에 그 비보를 듣고 양산 부산대 병원으로 뒤늦게 온 게 아니냐.